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9장 7절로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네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네 몫이니라. 아멘. 우리는 살면서 정작 중요하지 않은 일에 지나치게 몰두하여 실제로 인생의 소중한 것들은 오히려 미뤄둔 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뒤늦게서야 이것이 깨달아져서 후회를 하게 됩니다. 일본의 호스피스 전문의사인 오츠 슈이치 씨는 병상에서 죽어가는 환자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들이 죽음의 문턱에서 남긴 말들을 정리하여 책으로 펴냈습니다. 일본과 한국에서 100만 권 넘게 팔려나간 이 베스트셀러의 이름은 죽을 때 후회하는 25가지입니다. 이 25가지의 후회 중 첫 번째 후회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을 했었더라면이며, 10번째 후회는 죽도록 일만 하지 않았었더라면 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종합해보자면 일에 지나치게 몰두한 나머지 사람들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고 살다가 마침내 뒤늦게 더 깊은 사랑을 주고받지 못한 것이 후회된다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샤롯 키틀리는 2014년 9월 16일에 36살의 나이로 대장암 사기 진단을 받고 숨진 영국의 극작가입니다. 그녀는 두 아이의 엄마였는데 대장암 사기 진단을 받은 후 간과 폐에도 암이 전이되어 두 번의 수술과 25번의 방사능 치료와 39번의 화학요법 치료도 견뎌냈지만 끝내는 2014년 9월 16일 세상을 떠나고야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블로그에 남긴 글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키틀리는 블로그에서 살고 싶은 나날이 저리 많은데 저한테는 허락하지 않네요. 내 아이들 커가는 모습도 보고 싶고 남편에게는 못된 마누라가 되면서 늙어가고 싶은데 그럴 시간을 안 주네요. 살아보니 그렇더라고요. 매일 아침 아이들에게 일어나라고 서두르라고 이 닦으라고 소리소리 지르는 나날이 행복이었더군요. 살고 싶어서 해보라는 온갖 치료 다 받아봤어요.
기본적 의학요법은 물론이고 기름에 절인 치즈도 먹어보고 쓰디쓴 즙도 마셔봤습니다. 그리고 침도 맞았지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귀한 시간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례식 문제를 미리 처리해 놓고 나니 매일 아침 일어나 내 아이들을 껴안아주고 뽀뽀해 줄 수 있다는 게 새삼 너무 감사하게 느껴졌어요. 얼마 후 나는 내 남편 곁에서 잠을 깨는 기쁨을 잃게 될 것이고 남편은 무심코 커피잔 두 잔을 꺼냈다가 커피는 한 잔만 타도 된다는 사실에 슬퍼하겠지요. 딸아이의 머리를 따줘야 하는데 아들 녀석의 잃어버린 레고의 어느 조각이 어디에 굴러 들어가 있는지는 저만 아는데 그건 누가 찾아줄까요? 저는 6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고 22개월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1년을 더 보너스로 얻은 덕에 아이의 초등학교 입학 첫날 학교에 데려다주는 기쁨을 품고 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들 녀석의 첫 번째 흔들거리는 이빨이 빠져 그 기념으로 자전거를 사주러 갔을 때는 정말 행복했어요. 보너스 1년 덕분에 30대 중반이 아니라 30대 후반까지 살고 가네요. 중년의 복부 비만, 늘어나는 허리둘레, 그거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휘어지는 머리카락, 그거 한번 뽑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살아남는다는 얘기잖아요. 저는 한번 늙어보고 싶어요. 부디 삶을 즐기면서 사세요. 두 손으로 삶을 꼭 붙드세요. 여러분이 부럽습니다. 키틀리는 결국 남편과 3살, 5살짜리 자녀를 두고 2014년 9월 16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마지막 블로그 글은 그의 남편 리차드 키틀리가 대신 게재했습니다. 키틀리의 글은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절실한가를 절절히 느끼게 해줍니다. 그저 하찮게 보이는 소소한 일상이 곧 행복이고 감사의 대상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미국의 사상가이며 시인이고 목사였던 랄프 왈도 에머슨은 그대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은 이가 그토록 살고 싶어했던 내일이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인 우리는 욕심이나 거짓 비전 때문에 눈이 멀어 먼 곳에서 행복과 성취를 찾으려다가 정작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가족이나 소중한 일상을 소홀히 하는 잘못을 범하지 않고 오늘 내게 주신 가까운 이웃들과의 만남에서 기쁨과 행복을 발견하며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세상을 살 때에 잘못 생각하여 우리 하나님과의 만남 또 혹은 우리 이웃과의 사귐에 대해서 소홀히 하고 중요치 않은 일들에 몰두하여 인생을 낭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는 마음과 명철함을 주시사 무엇이 중요하고 소중한지를 깨닫고 이것들을 소중히 여기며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갈구하오며 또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사랑해야 마땅한 이웃들과 가족들을 항상 마음에 두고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